안녕하세요. 조빙입니다. 인어공주 프리티컬을 습니다. 주인공 이름은 소라입니다. 끼 수영장에서 놀 거예요. 예! 소라를 왕따시켜야지. 우와! 놀아야지. 옷이랑 다 갈아입었다. 이제 놀아야지. 어? 으악! 넘어짐. 아싸, 걸려 넘어졌다. 괜찮아, 소라야? 어, 어, 고마워. 그래? 그럼 아이스크림 먹자. 어, 어. 아우씨, 소라는 내 건데. 아이스크림 먹는 중. 내가 끼어들어야지. 야, 석연은 따라와봐. 그래, 잠깐만 있어, 효, 소라야. 야, 소라는 내 거다. 누구 맘대로 소라는 내 거야. 킥, 어렵군. 소라는 뛰어감. 어, 어? 재미있으셨나요? 이 시간에 계속돼요. 그러면 안녕. 띵동댕 용용경쟁동 끝.